에이, 기마리. 나이스. 아, 근데 아칼 역겹다. 저걸 어떻게 따라가냐? 지금 말이 되냐 저게? 우리 팀이지만 역겹단 말이야. 점멸 쓴 에코를 도망 추격을 한다라? 와, 침착 들어놓고 기력이 아쉽대. 이 욕심이 끝이 없어, 사람 욕심이. 어? 이거 침착으로 mana 다 기력 다 240이네. 250까지 되는데 10 모자라네. 10. 저기요? I'm going. 내놔. 아, 내놔. 짝꿍이나 먹어. 가서 나한테 먹을게. 뭐해? 나이스. 어? 나이스. 와, 얘네 진짜 못한다. 와, 근데 버섯은 진짜 세네. 캐리. 아, 얘네랑 어떻게 나랑 같은 티어인지 모르겠다. 좀 말이 안 된다. 야, 싸이월드 하니까 나 진짜 내 첫사랑 생각나네. 나 메이플 할 때 메이플 여자친구 있었거든.
치킨 먹을 건데 메뉴 추천 좀 해주라.
그 누나 나보다 4살 많았어. 내가 중학교 때 그 누나 19살이었거든. 그 누나 싸이월드 갔는데 진짜 존나 이뻤어 진짜. 그 누나 뭐하고 살라나. 그 누나 나 만나자고 했었거든. 근데 나 보면 도망갈까봐 안 만났는데. <laughs> 지금 몇 살이지 그 누나? 20대 후반이구나. 아니, 여자였어. 존나 인싸야. 막 대학교 가자마자 술 존나 먹더라. 그 싸이월드 그런 거 올리던데? 염탐이 아니라 자기 싸이월드 주소를 알려줬어 나한테. 그 누나가. 지원아, 너 형이다, 미안하다. 야, 이 개새끼야. 내 순정을 망가뜨리지 마라. 내 소중한 추억이다. 어.
이거 병인가요? 유유유.
야야야야. 아, 제발. 아, 나이스. 아, 잔나 안 죽어도 됐는데 좀 아쉽다.
카이사 잘하는 꿀팁 없나요, 쥐생님?
글쎄요. 궁 센스가 좋아야 돼요. 궁 센스.
알아서 드셔.
그걸 왜 지환이한테 물어봐.
내 소중한 것을 죽는 한이 있어도 지켜야 할 때다.
아, 잠깐만. 아, W 맞췄어야 되는데. 아, 아이, 족같네.
카이사 잘하려면 장지환 반대로 가면 됩니다.
아, 이런 족같은 실수를 하다니. 아, 너무 달고. 아, 잔나카이사 노구문 조합으로 이렇게 잘했다. 원래 캐틀 없으면 진짜 빡센데 좀. 이게 난가? <laughs> 이게 괴물쥐인가? 나이스. 야, 여기. 나이스. 아, 뭔가 아쉬운데? 아, 근데 이거 다이브는 에바고.
나도 매일 20씩 충전했는데 손해보험 죽어도 안 해줘. 이 새끼 때문에 지금 거덜남.
아, 씨, 이건 존나 손해인데? 바론만 막아, 바론만. 어우, 쉣!
15분 전 던전 혼자 말파고 500 거의 돈 받는 괴물쥐가 상상돼.
바론을 왜 쳐, 이 사람아! 아니! 아, 바론을 왜 치는 거야?
실제로
아. 아니, 왜 던져, 또! 아니, 얘들 게임 왜 이렇게 이상하게 하지?
적응 못한 빡대가리들은 선바로 친다니까. 리리 리 리 팀 살아있는데 선바로 이코르 게임 패배.
안나 막 좋았다. 아니, 이건 뭔 딜이야? 아, 나도 딜말파 할 걸 그랬나? 와, 나이스.
유튜브만 보다가 어제부터 방송 봤는데 돈을 찌르게 하는 얼굴이네요.
오케이. 끝낼 수 있나? 개아베. 아, 잠시만요.
본진의 모네 해도 결국 마지막은
아, 두드린 줄 알았네. 아, 뭘 해명해야. 친구 두 명이랑 같이 산다니까. 아, 남자 두 명이랑 같이 산다고요.
지환이도 이제 20살.
뭘 보여줘? 쟤들 왜 보여줘? 쟤네도 사생활이 있는데 얼굴 나오면 안 되지.
여자의 관심을 가질 나이가 됐지 아.
방금 목소리 해명해 대전 지금 간다.
근데 반응속 다녀오시네요.
여자한테 말도 못 붙이는 쥐원이 진짜 사랑꾼이네.
아, 여기서 그냥 해봐.
자취가 옮겨서 동거하고 그래서 요즘 틈틈이 가서 얼굴 보고 오고.
됐죠? 아, 진짜. 그만하세요 이제. 해명해 좀 제발. 짜증나니까. 아, 징크스 선픽을 한다고? 아, 됐다. 내가 오른 할게 그냥. 아, 씨발. 어, 씨발. 아, 씨발.
운명, 지배, 그리고 기만.
아, 오른을 밴했네? 오른 왜 밴하냐?
연가시 쥐데카인.
야! 이 새끼 그 새끼잖아. 알리스잖아, 씨발. 아, 씨발. 알리스타 아니, 아, 니마. 알리 선픽 왜 함 근데? 야, 버려.
나 쥐튜브 싹 다 빨간 방송으로 또 괴물쥐 뜨고 트위치면 트위치 괴물쥐 뜨는데 나보다 망한 놈 있냐?
버리라고, 알리야! 진짜 답답해 죽겠어. 아, 버리라니까. 아, 진짜 말 더럽게 안 들어요.
100% 백정새끼임 크크.
아니, 그냥 병신이야 그냥. 아, 어디 갔다 와 진짜. 아! 꺼져. 로밍 가, 로밍 가 빨리. 아, 몹을 왜 신었어? 어? 몹을 왜 신었어 대체? 좆된다 진짜 씨발. 지면 진짜 좆된다 진짜.
바텀에서 곡식이나 축내던 원딜이 왕들의 전쟁터에서 살아남을 리가 없지.
지랄하네.
크크루크크.
뭔 왕들의 전쟁터야 이씨. 아, 앨리스 어딨어 이 새끼. 우리 정글에 있는데 100%?
가상의 앨리스와 싸우는 무의전 같은 건가요?
뭐가 있다니까.
아니 씨발. 아, 저만 이길 수가 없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점화 없으면 내가 이길라나 이제? 그러네, 이 새끼 점화 없으니까 살이네. 아유 씨발 졸렬한 새끼.
모데님 끌고 와서 R을 눌러보세요.
아 잠깐만. 씨발 새끼. 시시하군. 가볍네요. 점화든 레넥톤 카트. 아 씨발. 아 피 좀만 있었으면. 아 참. 새끼가.
모르겠네요. 크크루 빙봉.
와 씨발.
나 유튜브에서만 보다 왔는데 크크루크크 한번 해보고 싶었어. 크크루크크.
아 뺏기면 안 돼. 그렇지. 앨리스 씨발 새끼. <laughs> 갱 존나 오네. 전판에 나랑 싸워가지고. 에휴 씨발로. 하지만 어림도 없지. 바로 쥐샤이. 어 잡았다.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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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앨리스 씨발 새끼 너 뒤졌어. 사상 최대의 모욕감을 느끼게 해주마 씨발로마. 딱대.
민유한 마스터 승격전 쥐환이가 2패를 선물해주네.
<laughs> 너무 재밌어.
크크루 빡빡.
너무 좋아. 리그오브레전드 사랑해요. 빨리 빨리 빨리. 아, 이 새끼 도망갔어. 아, 이거 하나 찾아야겠다. 할게. 점화 들고 개발린 레넥톤 카트.
라이너.
오케이, 퍼블 땄어. 아, 내가 좀 반응이 늦었다 이거는. 야, 지랄하지마. 어? 아! 아! 아, 씨발! 아, 나 뭐 한 거지?
지원님, 크리스마스 때 방송하시는지요?
어, 쉣! 좆됐다! 아, 레벨업! 다 죽여, 다 죽여!
실수가 그대로 물어내는 거요.
아! 아니, 뭐해? 아, 잡았다. 아니? 어? 아니, 왜 쫄아, 왜 쫄아, 쫄지마, 쫄지마. 나이스! 아, 다행이다. 미드 가자, 내가. 나이스, 좋아요. 그렇지. 이거다. 벨트 매자. 파밍만 되겠다, 나는. 아, 고맙습니다. 아, 씨발. 그렇지. 오, 쉣! 야, 얘는 피즈는 여기가 아니네. 쓰레쉬는 현진 맞고. <coughs> 피즈 잘한다.
존나 많이 죽는데 CS 잘 먹네요. 부럽다.
나이스, 좋아요. 아이, 쓰레쉬 뭐 봐? 아, 진짜.
나이스. 좋았다. 이런 내가 못 가는데?
클레드 궁플레임 맞추 10만원.
아니 뭐야, 궁 범위가 된다고 이게? 나이스. 아니 오면 끌어 오면. 아니 왜 이렇게. 아 그랩 좀! 제발! 그랩 한 번을 맞춰, 한 번을! 어? 아, 차라리 카르마 했으면 더 깔끔하게 이겼겠다 게임. 진짜 너무한다 이거는. 아 여기서부터 한 번도 못 맞췄어 이거는. 이건 좀 심하잖아. 저는 그 본능에 충실할 뿐입니다. Oh shit! Nice. 아 씨발. 와 진짜. 아니 챔프가 역겨워 그냥. 나이스. 못하는 서포터들 특징, 타곤산은 존나 잘 챙겨 먹어.
지환아, 집중 좀 하자. 너 때문에.
대포. 진짜 아무것도 안 하면서 타곤산은 귀신같이 찾아 먹어.
도둑이 없는 원딜로 아칼리한테 사는 법 좀 알려주세요.
죽어야 돼요 그냥. 죽고 아칼리 밴 안 하는데 탓하면 돼요. 그게 맞는 겁니다. 절대 못 살지. 와 개세다.
지환님, 프리시즌 랭겜 티어도 다음 시즌 티어에 영향을 끼치나요?
에이 끼치죠. 끼치니까 내가 이 악물고 하는 거 아니야 지금.
본인도 부캐 서포트할 때 대포 잘 챙기실 거 아닌가요?
리신이 잡았고. 이! 이도 못 맞추는 거 아니지? 나이스.
아칼리는 원딜로.
와, 진짜. 아니, 역겨워, 챔프 진짜. 아, 나 흡혈해야 되는데. 끌어봐, 끌어봐. 궁 쓴다, 궁 쓴다. 아, 자르반 궁 안 쓰는 거 봐. 진짜 독한 새끼네, 저거 진짜. 드디어 쓰는구나, 이 독한 녀석. 좀 내가 더 독하죠? 캐리. 이런 쓰레쉬 데리고 이겼으면 캐리 맞아요. 반박하지 마세요, 진짜. 쓰레쉬 뭐해! 빨리 서포 차이 쳐! 애니한테 애니 화났잖아! 와, 저것도 안 하네.
알겠습니다. 제가 맞출게요.
와.
죄송해요.
저 공이 몇 스택 갔냐고요? 저 3번인가 4번 떨어졌어요. 3번? <coughs> 일단 무조건 2번 이상인 건 맞고 잘 기억 안 나는데 간다고 해도 안 보내주더라고. 공이 가는 것도 경쟁이 심해가지고 떨어지거든? 그게 이제 5번 떨어지면 면제예요.
쥐환님 다음 달 12일에 훈련소 오라는데 크리스마스랑 설날에 여친이랑 떨어져 있는 거 지읒 같아요.
한 번 떨어질 때마다 확률이 올라가. 그러니까 탈락자 우선으로 뽑아. 근데 그 5번째까지 떨어지면은 면제거든?
믿을 만한 건덕지 좀.
근데 4번째 때 보내. 아! 좀 조용히 해봐! 말 대꾸하지 말고 좀 말하고 있잖아. 4번째 떨어졌을 때 막, 아, 나 이제 면제 되겠다고 희망을 갖잖아? 그때 딱 보내버려, 씨발. 장기 면제 3년이라고, 씨발? 5년 아니야? 하여튼 그 마지막 해 보낸대. 뭐라고요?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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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carry.